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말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11월 5일 목요일 기도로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을 전도사님이 그리고 부모님들이 축복해요. 하나님은 내게 이웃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주셨단다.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은 서로 사랑해요 예요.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이제 형제 사랑에 대해서는 여러분에게 더 이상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서로 사랑하라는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 말씀. 아멘. 가르침은 배울 수 있게 알려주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이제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어떤 가르침인지, 어떤 사랑의 가르침인지 우리 말씀의 내용을 들어봐요. 짝짝짝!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크게 칭찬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열심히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의 사랑은 데살로니가뿐만 아니라 마케도니아까지 쭉 이어 전해졌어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더 열심히 사랑하세요. 바울은 으쌰으쌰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응원했어요. 서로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힘내, 도와줄게 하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내가 되어요. 우리 같이 아멘해요. 아멘! 오늘의 말씀 퐁당 활동이에요. 오늘은 과학 활동을 하며 비밀 편지로 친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보는 활동이에요. 제목은 보랏빛 비밀편지. 보라색 양배추, 그리고 칼, 도마, 냄비, 물, 채, 붓, 투명한 컵, 보라색 종이가 필요한 활동입니다. 우리 친구들 혼자서는 힘드니까요. 부모님께서 도와주셔서 이 활동을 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랄게요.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 글씨 따라 써볼게요. 하나님 사랑. 자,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말씀 따라 서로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두 손으로 하트를 만들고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친구들 손등에 뽀뽀해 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하트 만들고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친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아이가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언제 어디서나 사랑을 실천하는 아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 따라 하나님 따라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사랑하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시길 축복하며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자, 우리 11월 암송송 하면서 오늘의 큐티를 마무리할게요. 큐티 암송송 하러 가요. 사랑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깨어있든 자고 있든 그분과 함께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 말씀. 아멘.